오늘로부터 이제 4월 6일까지 자택 수업을 받기로 학교 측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그래서 영상을 찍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아직 2주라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때 동안 제가 어떻게 이 자택 수업을 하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 전에 제 책상부터 소개해 드릴 텐데요. 이 주변은 많이 더러우니까 제가 더 이상 멀리 가지 않을게요. 이 책상은 먼저 독서실 책상인데요. 이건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쓰던 책상이거든요. 고3 수능 시절도 제가 이 책상에서 보냈습니다. 먼저 제 노트북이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좀 많이 더러워져가지고 바꿔야 되는데 이거 아직 어디서 파는지 정확하게 잘 몰라서 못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제가 좋아하는 스티커들을 막 붙여놨고요. 또 여기 보시면 휴대폰 거치대. 이게 원래 무선 충전이 되는 아이템인데요. 제가 교수님한테 퀴즈를 맞춰가지고 선물 받았거든요. 근데 하필 제 기종은 안 된다고 해가지고 그냥 거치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드름 패치. 이제 핸드폰은 항상 충전 중이고요. 그리고 스탠드. 이 스탠드는 아빠가 전자상가 이런 데서 사주셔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이게 좋은 점이 이렇게 터치로 불 색깔도 바꿔져요. 엄청 아늑하고 완전 밝고 좀 애매한? 이 색깔이 좋겠네요. 이렇게 스탠드 잘 쓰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제 필통과 제 동생 필통인데 동생 필통은 보호상 넘어가고요. 저는 이 필통을 디즈니 스토어에서 샀어요. 제가 디즈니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토이스토리의 라쏘. 그래서 안에 펜 같은 거는 혹시 궁금해 하실지는 모르겠는데 궁금하시다면은 나중에 제가 어떤 펜을 좋아하는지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갑, 그다음에 에어팟. 어이구, 이것도 버즈, 토이스토리입니다. 저는 토이스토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니죠, 그냥 디즈니를 좋아합니다. 여기는 이제 외장하드. 공부하다가 심심할 때 여기 안에 들어있는 사진 보면은 꿀잼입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애정하는 아이패드.
그리고 애플 펜슬. 아이패드랑 애플 펜슬 언박싱은 저번에 했는데 완전 실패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아이패드를 어떻게 제가 사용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책상 소개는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제가 일본어를 배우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오늘은 일본의 문화사에 대해서 조사하는 과제 하나랑 일본 근대문학을 번역하는 과제, 그리고 저희 학교는 그 K-MOOC라 해서 K-MOOC라는 곳에서 인강을 들어서 그게 또 교양학점으로 추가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 K-MOOC를 신청하고 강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컴퓨터로만 번역을 하려고 했는데 컴퓨터에 파일을 두 개씩 띄워놓고 보려니까 너무 불편해서 이 아이패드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이 아이패드는 바로 PDF 파일이 뜨기 때문에 이렇게 가까이서 바로 볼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두고 여기서 이렇게 읽고 그 다음에 여기 바로 번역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저의 과제가 3시 45분에 끝이 났고요. 일단 이 과제, 이 PDF 파일을 어떻게 제가 활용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PDF 파일을 바로 열면은 공유 버튼이 있고요. 여기서 바로 밑에 굿노트로 열기를 하면은 이건 굿노트로 열기 하면은 새로운 문서로 불러오기가 있고요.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파일이 있는데 여기로 불러오면은 바로 이렇게 파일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확대해서 이제 이렇게 필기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형광펜으로 줄을 그어서 체크를 할 수 있는 그렇게 잘 돼 있는 시스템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아이패드로 매일매일 다이어리를 쓰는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다이노탱이라는 작가님의 다이어리를 블로그에서 다운받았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오늘 적을 내용은 제가 오늘 걷기 운동을 많이 했어요. 한 10km 정도 걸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다이어리를 써볼 거예요. 저는 보통 이렇게 크게 제목을 적고 밑에 내용을 적는 그런 스타일을 좋아해가지고 오늘의 일기가 완성이 됐고요. 저는 하루의 마무리를 일기로 해서 이렇게 많이 적은 거에 뿌듯함을 느끼곤 합니다. 제가 오늘은 과제를 하나밖에 못했어요. 1, 2, 3번이 있는데 제가 1번밖에 못했거든요. 아휴, 그래서 지금 힘들지만 2번 아니면 3번 둘 중에 하나를 하고 잘 계획입니다. 함께 해주시죠. 저는 지금 녹음 과제를 할 거고요. 녹음은 교수님이 이제 악센트 발음을 올려주셨는데 그거를 듣고 제가 여기서 녹음을 하고 그 파일을 올리는 겁니다. 사실 이거는 1학년 수업을 제가 재수강하는 거라서 좀 더 열심히 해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신이 없지만 그래도 열심히 많이 듣고 한번 똑같이 교수님이랑 악센트를 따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空は青い、空は青い、2、青い花、青い花。 여러분, 저는 녹음을 다 했으니까 한번 최종적으로 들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부터
1、空は青い、空は青い、2、青い花、青い花。
여러분, 저는 지금 교수님한테 녹음 파일을 보냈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3번 문항도 클리어했습니다. 오늘 2번 문항 하지 못했는데요. 이거는 기한이 없으니까 잠시 뒤로 미루기로 하고 저는 오늘 내일 할 일과 그리고 일기를 쓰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